이번 영상에서는 자연어 처리 기법인 Term Frequency Inverse Document Frequency, 간단히 TF-IDF라고 불리는 단어빈도-역문서 빈도에 대하여 알아보고 코딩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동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Bag of Words, Document Term Matrix 영상을 시청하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자연어 처리 기법으로 Bag of Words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였는데 TF-IDF 방법은 Bag of Words 방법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방법입니다. Bag of Words 방법에서는 단어의 순서, 문맥에 상관없이 단어가 등장하는 빈도에 초점을 맞춘다고 했습니다. 반면 TF-IDF 방법은 특정 문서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와 전체 문장에서 자주 등장하지 않은 단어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텍스트 데이터에 대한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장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면 The cat is white, The cat is black 이라는 두 개의 문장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두 문장을 살펴보면 고양이의 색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색을 나타내는 white, black 단어는 한 번씩만 등장하지만 그 외 단어는 두 개의 문장 모두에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중요한 단어는 특정 문서에 자주 등장하는 반면 전체 문장에는 비교적 드물게 등장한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Term frequency 단어 빈도는 각 문장 내 단어의 빈도를 나타냅니다. 즉, 이전 동영상에서 언급된 document term matrix에서 구한 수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Term frequency를 나타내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term frequency normalization 방법은 단어가 문서에 나타나는 총 빈도를 그 문서에 있는 총 단어 수로 나누어 나타냅니다. 그리고 Boolean term frequency 방법은 그 단어가 문서에 있으면 일, 그리고 문서에 없으면 영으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Inverse document frequency, 역문서 빈도는 전체 문서에서 그 단어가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지를 정량화합니다. 이를 통해 그 단어가 전체 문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이디에프를 나타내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자면 먼저 Standard IDF 방법은 전체 문서 수를 그 단어가 등장하는 문서 수로 나누고 로그를 취한 값입니다. 만약에 그 단어가 모든 문서에 자주 등장하면 그 비율이 일이 되어 로그 값을 취하면 결국 영이 될 것입니다. Smooth IDF 방법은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일을 더해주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단어를 포함하는 문서가 전혀 없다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일을 더해주는 방법입니다.
티에프아이디에프는 앞 슬라이드에서 설명한 term frequency와 inverse document frequency를 곱한 값입니다. Term frequency와 inverse document frequency가 높으면 티에프아이디에프가 높은 값을 가지게 되는데, 이는 전체 문서에서는 가끔 등장하지만 특정 문서에서는 자주 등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티에프아이디에프는 전체 문서에 대해서 특정 문서 안에서 그 단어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결론적으로 티에프아이디에프가 높아질수록 그 단어가 문서에서 더 중요하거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앞서 예시로 사용했던 The cat is white, The cat is black 두 개 문장에 대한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문장 모두 총 네 개의 단어로 되어 있어 term frequency는 모두 사분의 일이 되고 전체 문장 두 개 중에서 white, black 단어를 포함하는 문장은 한 개이고 the, cat, is를 포함하는 문장은 두 개이기 때문에 아이디에프는 이렇게 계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에프와 아이디에프를 곱하면 white, black의 경우 영 점 일칠, 그 외 단어는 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white, black 단어는 높은 TF-IDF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단어들에 비해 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네 개의 문장을 사용하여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e tells Kim, Kim tells Lee, Lee eats lunch, Kim eats dinner 네 개 문장에 대해 Boolean term frequency를 계산하면 그 단어가 문서에 있으면 일, 그리고 문서에 없으면 이렇게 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mooth IDF 방법으로 계산해보면 dinner 단어의 경우 총 네 개 문장 중에서 한 번 등장하기 때문에 이를 더하면 이렇게 계산될 수 있고 리 단어는 세 번 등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계산된 티에프와 아이디에프를 곱하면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는 티에프아이디에프가 높은 tells가 중요한 단어이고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에서는 티에프아이디에프가 일 점 구일로 높은 lunch, dinner가 중요한 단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bag of words 방법에서는 단어의 등장 횟수만 고려하여 벡터 형태로 나타냈다면 TF-IDF 방법에서는 각 단어의 중요도를 반영하여 벡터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TF-IDF 방법을 코딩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Jupyter Notebook 파일은 GitHub에 있으니 다운받아 직접 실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pandas, NumPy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 텍스트 데이터를 단어의 등장 빈도에 따라 수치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count vectorizer 라이브러리도 불러옵니다. 그리고 Lee tells Kim, Kim tells Lee, Lee eats lunch, Kim eats dinner 등 네 개 문장을 documents 변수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count vectorizer 명령어를 통해 어휘 목록을 구축하면 dinner, its, him, Lee, lunch, tells의 어휘 목록이 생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문장에 대해 어휘가 등장하는 횟수를 벡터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dinner 단어는 한 번, its는 두 번, him은 세 번 등 전체적으로 각 어휘가 등장하는 빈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문장 개수와 단어가 등장하는 문장 개수를 토대로 로그를 취해 아이디에프를 구할 수 있고 티에프를 곱하면 티에프아이디에프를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론 부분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는 tells 단어가 높은 TF-IDF 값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에서는 lunch, dinner 단어가 높은 TF-IDF 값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F-IDF 계산 시 문서의 길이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np line arg num 코드를 사용하여 TF-IDF 값을 정교화함으로써 길이가 다른 문서가 동등한 중요도를 갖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한 과정을 TFIDVectorizer 라이브러리를 통해 간단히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네 개 문장을 document 변수에 저장하고 TFIDVectorizer 명령어를 실행시키면 중복을 제거한 어휘 목록과 그 인덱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TFIF 값을 이렇게 행렬 형태로 얻을 수 있는데 이전 count vectorizer 라이브러리를 통해 계산한 값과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